안녕, 키무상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저도 기다리고 기다렸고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타백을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이타백에 관련해서 진짜 질문이 많았는데 특히나 이제 이타백 많이 무겁나요? 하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서 오늘은 무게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보려고 하고요. 일단 제가 가진 이타백이랑 그동안 써왔던 이타백들 간단하게 소개하고 또 어디서 살 수 있는지랑 금액도 대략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소개할 이타백은 뭐 당연하게도 저의 가장 애정도 많고 추억도 깊은 포트레킨 이타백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타백은 자카마트에서 산 이타백이고요. 사이즈는 A3 사이즈, 그리고 가격은 5,000엔대인가 6,000엔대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손잡이에 프릴 있는 것도 꽤 마음에 들었고 여기 양옆에 리본이 달려있는 게 좋아가지고 이 이타백을 구입을 했는데 진짜 구입하고 2년 되어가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되게 잘 쓰고 있고 지금도 자주 들고 나가는 이타백입니다. 이거는 분홍색으로도 사가지고 피처 캠패치도 넣어서 들고 다니고 그랬어요. 괜찮긴 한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게 페이크 레자라는 재질이라서 가짜 가죽이라서 되게 무거워요. 기본적으로 무게가 좀 있고 여기 이제 짐도 넣으면은 와, 무게가 이제 장난이 아니죠. 얼마 정도 하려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 나도. 자, 무게를 올려보자. 제 가방만 0.4kg 정도 하네요. 0.4kg 정도 하고 간단한 짐들 들어있거든요. 뭐 클리어 케이스 굿즈 넣어다니는 파일이라던가 진짜 작다한 거, 충전선, 굿즈도 이거 넣어가면 더 무거워지겠지만 일단 되게 간단한 짐들 넣었을 때는 거의 1kg 가까이 하네요. 이타백이 무거워. 진짜 지금 별로 들어있는 게 없는데도 0.8kg 정도 하니까 여기 이제 누이 넣고 킹불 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장난이 아니겠지. 손잡이 프릴 이타백은 기본 무게가 0.4kg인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으이씨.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피처 개화전 이타백인데요. 이거는 자카마트에서 구매한 프릴 이타백이고요. 많이들 쓰시죠, 이거는. 5주년 기념, 원래는 여기가 이게 리본이나 이런 장식이 없는데 5주년, 자카마트 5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장식이 붙은 이타백이 발매가 되어서 되게 인기가 많아요. 많고 이것도 금액은 한 5,000엔에서 6,000엔대 정도 하는데 이게 보통 재고가 금방금방 빠져가지고 필요한 그날로부터 한 달, 두 달 전에는 미리 예약을 해놔야 시간에 맞춰서 발송될 정도로 네, 인기가 되게 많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화이트나 이런 진짜 많이 쓰이는 색상 같은 경우에는 미리미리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다음 달 되면은 예약을 새로 하려고 하는데 그래야 이제 스타라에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게는 진짜 좋은 게 자크가 이렇게 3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고정이 잘 되는? 그러니까 조금 캠패치를 많이 달아도 되게 잘 수납 잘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잘 이게 닫혀요. 아까 보여드렸던 손잡이 프릴 이타백은 이게 밑면만 찍찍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잘 안 닫혀요. 80개를 넣으면 잘 안 닫히는 경향이 있지만 이거는 이렇게 3면으로 되어 있어서 딱 두고 잠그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캠 배지를 많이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같은 A3 사이즈 중에서는 이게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타백이 아닐까. 그냥 디자인적으로도 솔직히 무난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요. 워낙 또 많이 들고 다니니까 오타쿠들 사이에서는 솔직히 되게 무난한 제품이에요. 근데 디자인은 무난하지 않은 거 나도 아는데 다 들고 다니니까 진짜 무난해. 그냥 A3 하면은 프릴 이타백 이런 약간 정석이라도 있는 것처럼 A3 이타백 하면은 다들 기본적으로 이 이타백을 많이들 써요. 저도 약간 A3는 프릴이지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케부쿠로 가면은 장르 불문하고 다들 들고 다니는 이타백이 바로 이 프릴 이타백입니다. 캠 배지는 55mm, 57mm 정도면은 이렇게 80개 들어가고요. 좀 더 널널하게 달면은 70개 들어갑니다. 65mm 앙스타, 중스타 캠 배지 같은 경우에는 48개, 가로로 8개, 세로로 6개 해가지고 48개 정도 들어가는 이타백이에요. 뭐 열심히 넣으면 한 줄 정도 더 들어가겠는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거는 지금 안에 들어온 거 아무것도 없고 캠 배지만 달린 상태인데 이것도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이게 딱 서지려나 모르겠네. 보이시나요? 캠 배지만 달았는데 1.7kg. 지금 짐이 하나도 안 들어있는데 1.7kg. 엄청 무거운 거지. 이거는 5주년, 똑같은 5주년이고 A3인데 네이비 색상이에요. 이거는 아무것도 안 들었고 캠 배지도 지금 다 해체한 상태라 그냥 가방만 덜렁 있는데 이것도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 1kg 나오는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건데? 그럴 리가 없는데? 1kg 나오는데? <laughs> 이렇게 무겁다고? 아니 페이크 레자보다 더 무거워. 나는 페이크 레자 쪽이 더 무거울 줄 알았는데 이게 컨버스 재질인데 이게 훨씬 무겁네요. 네, 마지막으로 저의 피처 개화후 이타백인데 여기에는 짐이 좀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몇 킬로가 나올까? 이것도 1.9kg. 이것도 뭐가 많이 들은 건 아니라서 이제 내가 지갑이나 이런 걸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누이구름이나 아크릴 스탠드 이런 거. 지갑을 넣고 이거는 아크릴 스탠드 들고 다니는 파우치인데 아크릴 스탠드를 모찌마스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타쿠들의 필수 준비물. 내가 굿즈 교환할 때 쓰는 클리어 파일. 대충 넣어봅니다. 그러면은 얼마나 나올까?
<laughs> 3kg 미쳤는데? 캠 배지 안 달았을 때 무게가 이미 1kg고 캠 배지만 단 무게가 2kg 가깝고요. 거기에 짐을 넣으면은 3kg는 금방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쓰는 카메라거든요. 그치, 이게 1.6kg거든요. 근데 카메라를 DSLR 만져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무거워요. 이게 되게 묵직한데 지금 이 이타백이 이거보다 훨씬 무겁다는 거지. 아, 카메라보다 더 무거운 이타백이라 좀 충격이야 나 지금. 이것도 뭐 동영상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토리짱 이타백이고요. 노브랜드 제품이고 타오바오에서 나온 제품인데 원래 정가를 잘 모르겠어요. 이제 한국에서도 한 2만원 정도에 팔리는 것 같고 일본에서도 메루카리에서 저는 샀거든요. 메루카리에서 1,800엔, 200엔, 2,000엔 정도 하는 거를 샀고 이게 원래는 옛날에 나온 그 위고 여기 양옆에 리본 달린 그 이타백이랑 디자인이 비슷해요. 그 위고 이타백 제품이 단종되어가지고 더는 안 나오는 제품이라 어쩔 수 없이 약간 비슷한 이 이타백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 이타백도 저는 되게 오래 썼는데 한 2016년인가 17년도에 구매를 해가지고 한 3,000엔 정도에 구입했던 것 같아요. A4에 흰색 사가지고 되게 잘 들고 다녔는데 진짜 그 A4 사이즈가 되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데다가 양옆에 리본이 달려있어가지고 색을 막 바꿔주거나 해가지고 되게 자주 썼어요. 자주 썼었고 A3는 아니고 A3 조금 못 미치는 크기의 제품도 있었는데 그것도 되게 자주 썼어요. 자주 썼었고 양옆에 리본도 색깔 바꿔줘가지고 막 A3 좋아할 때 되게 자주 들고 다녔던 이타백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단품되어서 더는 구입을 못하는데 그나마 이제 비싸게 나온 제품이고요. 저는 이 이타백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좀 모양이 안 잡힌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그런 거는 따로 조치를 취해주면은 괜찮은 부분이라서 저는 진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타백 다는 부분은 여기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게 그냥 넣으면은 계속 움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방 첫 부분에 원래는 옷핀 해가지고 옷핀으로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야 조금 덜 움직여. 이건 그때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쓰고 있는데 어차피 스타라이 이후로 한 번도 들고 나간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쓰고 있어요. 가방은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에요. 이거는 한 2, 300 할 듯? 캠 배지 넣었을 때. 뭐 짐이 늘어나면 무겁긴 하겠지만 그나마 이제 원래 가방 자체가 그렇게 무거운 가방이 아니라서 개인적으로 가볍고 사이즈감도 적당하고 좋은 것 같아요. 캠 배지는 지금 제가 30개 넣었는데 6개, 5줄 해가지고 30개 넣었는데 솔직히 한 줄씩 더 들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넣는다면은 7, 7, 6, 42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 가방입니다. 와, 그리고 이거는 진짜 나도 오랜만에 보는 가방이다. 이것도 자카마트에서 구입한 제품이고 사이즈는 A3 사이즈인데 사실 A3보다 조금 적게 들어가요. 한 줄 정도 아마 적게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세로가 아마 한 줄 작을 거야. 이것도 원래는 양옆에 리본이 달린 거였는데 내가 리본도 진짜 좋아해. 리본 달린 거였는데 제가 이제 커스텀한다고 빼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구멍만 <laughs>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이것도 귀여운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여기가 자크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크로 되어 있어서 캠배지가 그렇게 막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점. 이타백은 A3 좋아할 때 들고 다녔던 이타백이고요. 대충 그때 한 60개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60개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 많이 넣는다면은 그거보다 많이 넣을 수 있겠지만 네, 아무튼 60개에서 70개 정도가 제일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이타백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토리 이타백 말고도 이 정도 이타백, 작은 이타백도 되게 많이 들고 다니는데요. 이거는 A4 정도로 딱 맞게 들어가고 가방 크기 자체는 A4보다 조금 큰데 캠배지 넣는 부분은 정말 거의 A4 딱 맞춰서 혹은 조금 더 작게 들어가는 이타백입니다. 이거는 메종드 후르르에서 나온 거라서 뒷면이 이렇게 메종드 후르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약간 그 20대 초반에 <laughs> 조금 그 평범한 대학생들 말고 조금 오타쿠나 조금 아이돌 팬즈를 하는 20대들 혹은 10대들 사이에서 되게 인기 있는 브랜드예요. 가격대는 조금 있는데 진짜 이 가방을 진짜 많이 들고 다녀. 아는 분이 여기 이타백 있다 하셔가지고 저한테 대리구매 부탁하셨는데 대리구매 하러 가는 김에 봤더니 이 빨간색 있는 거야. 근데 너무 린네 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개와우 린네 화천 캠배지를 많이 들고 다녔고 지금은 이렇게 리쿠군 캠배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엉망진창되네 이거. <laughs> 캠배지는 1, 2, 3, 4, 5, 6, 6개 하고 5개에서 30개 들어가네요. 이 캠배지가 58mm인가? 57mm인가 그럴 거야. 이 이타백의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킹블 한 3개쯤 들어있고요. 그리고 캠배지 낀 채로 하면은 1.2kg 정도 되네요. 그럼 이제 내용물을 다 빼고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시, 가방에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요. 0.8kg. 와, 근데 진짜 가볍다. 진짜 가벼워. 저는 이 가방도 되게 가격은 5,000엔대? 6,000엔 조금 안 됐던 것 같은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뒷면으로 들고 다니면 그냥 평범하게 메종 후르르 가방 들고 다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가지고 1코까지는 조금 에바지만 어쨌든 좀 덜 오타쿠스럽게 보일 수 있는 가방이라고 생각해서 이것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일단은 이타백을 가진 것만 일단 소개를 했는데요. 저도 원래 이타백 처음에 꾸밀 때는 그냥 얼레벌레 캠배지 막 한 개, 두 개 막 이것저것 막 중구난방으로 달고 다니고 통일성도 없고 그냥 내가 만든다는 것 자체 되게 만족해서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오타쿠 행사 같은 거 다니면서 처음 보면 되게 신기해. 되게 신기하고 그 A3 사이즈 이타백을 이타백의 한 일러로만 도배한 거 보면은 되게 그런 생각 들잖아. 와, 저 사람은 저 일러 진짜 좋아하나 보다.
그래서 저렇게 똑같은 캠배지로 막 몇십 개 넣어가지고 들고 다니는구나 해가지고 엄청 세 보이잖아요, 막. <laughs> 그게 되게 보기만 해도 나도 막 와, 이거 씨 짠다 이렇게 되는 게 있어가지고 저는 그런 걸 약간 동경했었어요. 동경했었고 그러면서 아, 나도 언젠가는 진짜 좋아하는 일러스트 생기면 저렇게 A3 이타백 만들어야지 했었던 게, 하다가 진짜 좋아하는 일러가 나와서 A3 이타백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걸로 한 일러 처음으로 도배한 이타백을 만들어 봤었고요. 아, 되게 좋았어요. 되게 좋았고 뿌듯하고 약간 그 자리에 있는 누구보다도 내가 얘를 사랑하는 느낌? <laughs> 약간 그런 자기만족으로 되게 이타백을 만들게 되었는데, 앙스타 자체는 교환도 그렇고 거래도 되게 활발하다 보니까 나는 이벤트 가잖아요? 다 A3 들고 다녀요. 꾸민 사람도 되게 많고 그런 거 신경 안 쓴 사람이 훨씬 많아요. 나도 어쨌든 오늘의 오타쿠의 할 일을 했다 약간 이런 기분으로 뭐 자기 만족의 일환으로 이타백을 만들고 챙겨나가는 것에 불과하니까. 아무튼 얘기를 돌아오자면 앙스타는 진짜 이타백 만들기 좋은 장르라서 아, 그냥 이거 이타백 만들고 싶다 하면은 만들게 되는 것 같아. 참 신기한 장르요. 그래서 앙스타 와서는 그냥 한 면으로 도배한 A3 이타백이 제일 디폴트가 저에게 있어서 제일 디폴트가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노리부도 80개 다 모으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이타백을 예약해가지고 스타라이 때 하루 정도 들고 나가고 싶고, 베코무도 11월에 스타라이 직전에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이타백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타백 써오면서 혹은 봐오면서 느낀 거는 진짜 프릴 이타백은 제가 오소마츠색 좋아할 때부터 2016년 이때부터 제일 무난하게 인기가 있는 이타백이라고 느꼈고요. 많이 쓰는 이유가 A3 중에서 그 3면을 자크로 잠글 수 있다는 메리트가 되게 커. 그것 때문에 많이들 쓰는 것 같아요. 많이 들어가니까 일단은. 다른 이타백도 저도 한두 개 정도 써봤고 지금도 쓰고 있지만 어쨌든 프릴 이타백이 뭐 무겁긴 해도 <laughs> 아, 나 근데 진짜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어. 솔직히 프릴 이타백이 캔버스 재질이라 나 그렇게 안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진짜 개무겁네. <laughs> 아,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어. 진짜 농담 아니야. 그냥 다들 쓰니까 쓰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타백을 또 A3 한번 만들다 보면은 솔직히 작은 것도 들고 싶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무겁고 좀 커서 불편한 것도 있잖아요. 사고 싶은 이타백이 있어요. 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어떨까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오시투 데이트에서 나온 이타백인데 아, 정말 디자인이 내 취향인데 약간 프릴 이타백도 비슷하고 정말 디자인이 취향인데 아, 너무 비싸. 캠배지 두 박스 값이야. 아, 캠배지 두 박스 값에 이타백이라니 조금 생각을 조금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서 네. 아무튼 이타백은 역시 프릴 이타백이 제일 무난하고 좋은 것 같고요. 무게적으로도 괜찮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조금이라도 가벼운 걸 하고 싶다면 손잡이 프릴 이타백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도 남들처럼 혹은 캠배지를 어떻게든 최고로 많이 우겨넣고 싶다 하면은 프릴 이타백. 좀 무거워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꼭 A3 아니어도 되고 A4 사이즈 정도 되는 적당한 코도 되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메종드 후르르 이타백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위고 쪽은 새로 리뉴얼된 디자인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위고 쪽은 사용을 저번에 한번 했었다. 5주년 때 한번 만들었다가 A3로 옮기면서 양도를 했는데 위고 쪽도 이타백 자체는 되게 가벼워요. 가벼운데 디자인이 취향이 안 맞아서 요새는 이 위고 쪽은 전혀 구입을 하고 있지 않지만 미니 이타백이라던가 뭐 투명한 이타백 기회가 되면 한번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위고 쪽은 전체적으로 가방이 다 가볍기 때문에 막 54개, 48개에서 54개 이렇게 들어가는 이타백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고 쪽을 추천드릴게요. 이타백에 어느 이타백에 캠배지 몇 개 들어갈까요? 이런 질문 좀 더 예상이 되는데 A3 쪽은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외 사이즈는 전혀 몰라요. 써보지 않아서. 이타백도 내가 꿰봐야 아는 거니까 솔직히 남들이 꿴 거 저도 검색해서 보고 아 이거면 몇 개 들어가는구나 하고 파악을 하거든요. 근데 일본어로 이타백, 뭐 캠배지 사이즈하고 그다음에 이타백 사이즈 혹은 이타백의 모델명 검색을 하시면은 대체로 나옵니다. 그렇게 답을 찾으실 수 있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들 행복한 이타백 라이프 되시길 바라고 이타백 많이 더 퍼졌으면 좋겠네요. 뭐 지금도 많이 퍼진 것 같지만. 아니 나는 홍대 가면 이타백이 그렇게 많다며. 홍대를 진짜 자주 가는데 설렌다. 한국 가면은 어떤 모습일지 너무 설레. <laughs> 내 나와바리였던 홍대가 몇 년 사이에 어떻게 변했을지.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들 행복한 이타백 라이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